트레이더 콜럼버스입니다. 자, 오늘 아침부터 여러분들에게 좋은 정보 하나 알려드리려고 가져왔는데요. 최근에 급등이 나오고 있는 코인이 있죠. 바로 넴코인입니다. 자, 보시면 제가 한 차례 상승이 나올 것을 예상해서 지금 1억 원 정도 진입을 해놓은 상태인데요. 현재까지 30% 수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저희 소통방에도 계속 지속적으로 알려드렸고 해당 정보에 대해서 알려드렸었는데요. 자, 보시면 제가 1월 23일 날 여러분들에게 추천 코인으로 하나 드렸습니다. 자, 넴코인 56원 이하에서 매수를 가져가시고 66.5원에서 매도 구간을 가져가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일단은 추가적인 더 큰 상승이 나와서 이렇게 목표가 이상으로 계속 올라가고 있다고 하고 있습니다. 장이 안 좋은데도 이런 수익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려서 저 또한 기분이 좋고요. 보시는 대로 1월 23일 비트코인이 크게 하락장이 나오면서 많은 분들이 저한테 연락을 주셨습니다. 이 당시에 제가 드렸던 코인이 이렇게 넴코인이랑 여타 코인들이 몇 개 있는데요. 오늘은 일단 넴코인을 확인하면서 추가적으로 여러분들이 가져가실 코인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넴코인의 차트 분석부터 해서 여러분들이 보실 두 가지 시나리오가 있는데요. 어떤 것들이 있는지 오늘 영상 집중해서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도 끝까지 집중해서 확인하시고요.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고 영상 끝에 넴코인 이후로 후속 코인 가져갈 코인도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영상 시작 전 구독자 이벤트 하나만 말씀드리겠습니다. 드디어 우리 차트일보가 구독자 25,000명 달성했습니다. 아, 진짜로 12월, 1월 보이는 것처럼 딱 두 달 걸렸습니다. 많은 분들 제가 말씀드린 대로 진짜로 댓글 잘 달아주시고 좋아요, 구독 많이 눌러주셔서 가능했던 것 같습니다. 덕분에 채널 성장 되게 빠르게 되고 있죠. 저희 채널 처음부터 구독하신 분들 아실 거예요. 제가 처음에 10,000명 구독자 달성할 때까지 혼자서 거의 1년 좀 더 걸렸죠. 그런데 5,000분 구독하는 게 두 달밖에 안 걸렸어요. 저는 이제부터 시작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제가 목표 뭐라고 했죠? 구독자 10만 명. 제가 볼 땐 올해 안에 이거 목표 달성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번 구독자 이벤트는 좀 파격적으로 준비를 했는데요. 구독 인증 완료하시면 리플 10만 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늘 여러분들한테 계속 말씀드리는 거 있잖아요. 저는 여러분들한테 금전적 투자를 드리는 것만큼 여러분들은 저한테 시간적 투자, 좋아요, 구독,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기 이거 해주시면 됩니다. 자, 리플 10만 개 하나로 하면 8천만 원이에요. 자, 그런데 이거를 10만 구독자가 될 때까지 계속하는 게 아니라 지금 2만 5천 명에서 딱 3만 명까지 도달하는 기간 동안 저한테 연락을 주신 분들 100명만 추려서 여러분들에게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12월 1월 선착순 이벤트로 7번 리플 100개라고 보내주신 분들 다 이렇게 어제까지 보내드렸어요. 1월 17일, 16일 12시, 16일 10시 이렇게 다 보내드렸습니다. 자, 여기 오른쪽에 계속 올라가고 있는 번호가 이번에 제가 리플 보내드렸던 분들이고요. 여러분들도 이번에도 동일하게 영상 보시고 나서 영상 하단에 더보기란 클릭하시면은 이렇게 카카오톡 링크 나오고요. 영상 댓글 보시면은 제가 고정 링크로 카카오톡 링크를 달아놓으니까 여기 클릭하셔서 채널 링크 접속 후에 콜럼버스 7번 이렇게 보내주시면 된다고 하잖아요. 여기 보시는 대로 여러분들이 리플 받아가실 성함, 연락처, 우리 소통방 번호, 행운의 숫자 7번 리플 100이라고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이벤트 이 정도로 설명 끝내겠고요. 그러면 오늘 영상 확인하시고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바로 영상 확인하러 가시죠. 네, 안녕하세요. 트레이더 콜럼버스입니다. 일단 여러분들이 확인하실 내용이 한 가지 있습니다. 아스타코인이 한 차례 크게 올랐었죠. 그런데 지금은 상승세가 조금 약해진 부분을 볼 수가 있는데요. 일단은 넴코인이 왜 올랐는지에 대한 부분을 알아야 할 것 같아서 이 기사를 가져왔습니다. 아스타가 이전에 일본 지진의 피해자들을 위해서 암호화폐 기부를 통해서 가격 상승을 크게 올랐었는데요. 이 코인에 속해 있는 것이 몇 가지가 더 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넴코인이 속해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넴코인 또한 아스타코인이 지금 상승세가 약해진 다음으로 후속 코인으로 가격을 올렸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은 차트를 보게 되면 넴코인 같은 경우에는 세력의 움직임이 있는 건 무조건 맞는 것 같습니다. 이전에 매집봉을 여러 번 만들어 주었고요. 일단은 이전 고점으로 가져갔던 큰 매집봉으로 다시 진입을 하고 있는 걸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럴 경우에는 세 번째 상승 구간 터치가 나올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이번에는 돌파 자리임을 볼 수가 있겠고요. 제가 여러분들에게 추천 코인으로 드렸던 구간을 보게 되면 저의 진입가가 정확하게 55.3원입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에게 드렸던 진입가는 56원 이하고요. 이 구간대 정확하게 55원에서 56원 구간인데요. 여러분들에게 드렸던 이유에 대해서 나름대로 이유가 무엇인지 보일 것 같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 하나의 네모박스만 그려놨는데도 판단할 수 있듯이 정확하게 상승 그래프를 이어져 나가는 이 구간 추세 곡선이 만나는 구간과 정확하게 매물대 구간을 차지했던 구간의 돌파 자리를 나오는 구간입니다. 제가 여러분들에게 56원 이하라고 말씀을 드렸던 이유는 매물대 돌파가 나올 수 있는 위치이기 때문에 진입하기 좋은 구간이라고 판단이 돼서 여러분들에게 드렸던 겁니다. 저는 조금 더 일찍 진입을 했지만 비슷한 구간으로 판단을 해서 여러분들에게 56원 이하로 가져가라고 말씀을 드렸던 거고요. 이 구간은 1시간 봉으로 보게 되면 좀 더 자세하게 보입니다. 여러분들에게 정확히 매수 포지션을 드렸던 구간 parallel 채널로 확인하게 되면 평행 채널을 두 번이나 돌파를 했지만 큰 폭 상승이 나타나지 않았고 그대로 다시 하단 parallel 채널로 복귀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두 번째 복귀 구간에서 내려왔기 때문에 다시 한 번 더 61원까지는 올라와 줄 것으로 판단을 했고요. 추가적으로 상승이 나온다면 이전의 고점으로 가져갔던 66.5원 구간으로 올라갈 것을 판단해서 첫 번째 목표가로 드렸던 겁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은 지금 이 코인이 더 올라갈 수 있을지가 고민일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우선 처음으로 보여드렸듯이 일본의 지진 피해자들의 암호화폐 기부에 대한 부분을 보면 아스타코인이 한 차례 상승 이후에 상승세가 내려왔기 때문에 세력들이 좋은 재료로서 가져가면서 상승을 만들었을 겁니다. 그리고 현재 보게 되면 암호화폐 전문가 글로브 오브 크립토의 게시물에 따르면 보이는 대로 주봉 기준상에서 돌파 구간이 나올 수 있는 상단 추세선 구간입니다. 자, 보시면은 상단 추세선이 하락세를 보였지만 이번에 상승세가 돌파를 보였고요. 이 구간을 뚫어주게 된다면 정확하게 매물대 돌파가 크게 일어나 준다면 200%까지의 상승을 보면서 0.12달러, 우리나라 기준으로 보게 되면 이전에 한 차례 저항을 가져갔었던 이 구간 매물대까지는 올라와 준다고 판단을 하시면 됩니다. 과연 여기까지 돌파가 나올 수 있을지 계속 지켜보셔야 될 거라고 보여지는데요. 제가 한 가지 시나리오를 가져와 봤습니다. 일단은 넴코인 같은 경우에는 이전에 많이 내려오게 되면서 쓰레기 코인이다, 이제 망했다라고 했던 그런 여론들이 되게 많았습니다. 빗썸에서도 넴코인에 대한 지원을 종료하면서 넴코인의 거래량 자체가 크게 빠진 적이 있었죠. 하지만 정확하게 거래소에서 지원이 종료된 이후부터 계속 매집봉을 만들어 나가고 있었습니다. 이 말은 즉슨 세력들은 거래소가 하나로 좁혀졌기 때문에 빠르게 가격을 올릴 수 있을 거라고 판단을 했던 거고 계속 매집 상태를 가져간 것입니다. 하지만 현재 빗썸 같은 경우에 수수료 무료 정책을 하면서 빗썸과 업비트 격차가 굉장히 줄어들었고 이제는 빗썸이 1위 거래소라고 할 정도로 큰 거래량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빗썸 같은 경우에는 최근에 엄청나게 많은 상장을 했었죠. 계속 공격적인 상장을 통해서 업비트보다 더 큰 거래소로서 성장을 하려고 하는 모습을 보여주는 것과 동시에 지금 같은 추세가 계속 이어지게 된다면 넴코인을 빗썸에 다시 상장시킬 가능성도 높습니다. 그렇게 되면 거래량은 급등하게 될 테고요. 방금 보여드렸던 것과 같이 상단 추세 곡선을 돌파 이후에 200%의 상승 그래프를 가져갈 가능성이 더욱더 높아지게 됩니다. 여러분이 진입가를 가져가게 되실 경우에는 지금 당장 들어가시기보다는 현재 주봉 차트상으로는 음봉 차트가 나오지 않은 상황입니다. 이제 곧 있으면 음봉 차트가 나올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이전에 그어놨던 하단 parallel 채널 구간으로 다시 돌아왔을 때 여러분들이 재진입을 하시는 걸 추천드리겠고요. 상단 저항이 나온다는 걸 빠르게 인지하시고 다시 한번 더 64원 구간에서 64원에서 65원 구간에서 매수 타이밍을 가져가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만약에 지금 가지고 가시고 싶으신 분들은 추가적으로 다시 한 번 더 60원대를 깨느냐 안 깨느냐 이 지지선을 체크하시면서 지금 진입하시는 것도 나쁘지 않은 판단이라고 보여지고 있습니다. 자, 그럼 넴코인에 대한 정보는 이 정도로 여러분들에게 전달을 해드리겠고요. 자, 오늘 추천 코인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는 대로 여러분들 7번 보내주신 분들 되게 많은데요. 자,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꾸준한 수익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오늘도 가져왔습니다. 바로 이 코인입니다. 일단은 영상에서는 제가 가려놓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요즘 따라 사칭 피해가 있다는 분들이 되게 많아서 피해를 최소화하기 위해 영상 속에서는 급증코인, 급등코인, 이런 넴코인 같은 코인은 제가 가려두고 있는 건데요. 이 코인 같은 경우에는 넴코인 이후로 후속으로 가져갈 이번에도 일본 대지진에 관련된 주가를 가져가는 종목입니다. 아스타코인이 지금 가격 하락이 조금씩 나타나고 있지만 여전히 상승세를 보여주고 있고, 넴코인이 두 번째 주자로서 가져가고 있는 만큼 이 코인은 앞으로 일주일에서 2주 안에 큰 폭등을 일으킬 거라고 판단이 되기 때문에 빠르게 여러분들 진입가를 가져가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자, 이 코인 제가 여러분들에게 바로 안내를 드릴 건데요. 보시는 것처럼 영상 하단 더보기란 혹은 댓글에 이렇게 제가 공식 카카오톡 채널 링크를 달아놨습니다. 여기를 클릭하시면 이 화면이 뜨는데요. 여러분들이 추천 코인 받아가실 성함, 그리고 연락처, 소통방 번호 7번 일본 대지진이라고 여러분들 보내주시면 일본 지진 관련 종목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고요. 언제나 여러분들의 경제적 자유를 누리는 그날까지 노력하겠습니다. 트레이더 콜럼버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